안녕하세요. 일단하자언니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제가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상품 등록할 적에 라이브 숏클립을 바로 등록할 수 있도록 상품 등록 어, 페이지가 바뀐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잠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어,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음, 이 라이브 숏클립 등록하는 걸 한번 보시고 또 그로 인해서 유입이 된다거나, 아, 요즘에는 숏클립이 대세기 때문에 어, 또 매출에 작은 성과라도 있으셨기를 바라는 마음에 영상을 촬영합니다. 아, 우선은 이렇게 상품 등록을 해 놓은 페이지가 있을 것이고요. 또 어, 이 라이브 숏클립, 이 상품 등록하는 페이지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바뀐 점이 뭐냐면 어, 여기에 상세 페이지를 등록하는 바로 위에 라이브 숏클립이라는 게 하나 더 생겼죠. 이것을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대표 이미지 숏클립 노출 설정, 어, 내가 숏클립을 한번 촬영해서 등록이 된 게 있다라고 한다면 설정함을 누른 다음에 이 라이브 숏클립을 했었던 음, 아이디나 대표 숏클립을 불러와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라이브 숏클립을 어디서 찾느냐? 보통 보시면 이렇게 라이브 숏클립, 라이브를 예약하거나 숏클립을 등록하는 요 페이지에 보시면 숏클립 관리라는 게 있죠. 숏클립 관리를 열어보시면 그동안에 내가 숏클립 등록했던 것들이 쭈르르 이렇게 리스트로 이렇게 쭉 나오죠. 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그 아이디는 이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 앞에 있는 숫자들 숏클립 아이디라고 여기 이렇게 있죠. 이것처럼 요러한 아이디가 영상마다 다 다르죠. 그런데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은 도꼬마리, 제가 이번에 소싱한 도꼬마리 에, 발각질 연화제예요. 이거 참 좋더라고요. 근데 이 연화제 이렇게 상품을 등록하고 났는데 이 연화제에 따른 이러한 영상, 음, 숏클립을 한 세 개 정도 해놨네요. 아, 두 개, 예, 두 개 정도 해놨었는데 그 중에서 그나마 영상, 음, 횟수가 많은 것을 선택을 한다던가 해서 어, 아이디를 고르신 거죠. 이칠공칠칠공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숏클립 아이디 직접 입력하기, 요 안에 그 숫자를 넣는 거예요. 이칠공칠, 이칠공칠칠공오 이러한 아이디를 넣고 나서 어, <clears throat> 입력하기라고 한다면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그렇게 돼서 어떻게 보여지냐, 이렇게 해놓고 저장하기를 누르게 됩니다. 저장하기를 누르게 됐을 적에 이 상품에 대한 자, 요거는 관리로 넘어가고 이 상품에 대한 것을 한번 바로 가보겠어요. 요거 박질, 발각질 연화제 이거였었잖아요. 요거에 대한 페이지로 들어갔을 때 맨 처음에는 이렇게 해서 이미지가 하나씩 하나씩 바뀌었었어요. 그런데 제가 숏클립 영상은 요 두 번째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숏클립 보기라고 해서 제가 숏클립으로 등록해놨던 이런 영상이 짧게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동영상이 음, 대표 이미지의 영상으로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게 지금 어때요? 음, 여기 나왔었던 여기 나왔었던 숏클립 등록하기 있었죠? 여기에 라이브 숏클립 요것을 활용해서 대표 이미지 말고 추가 이미지가 추가 이미지가 쭈르륵 보였지만 이 중에서도 한 가지는 영상이 들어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 사람들이 봤을 적에. 그래서 요렇게 숏클립을 찍어 놨었으니까 이게 가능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어, 상세 페이지 이미지를 잘라서라도 숏클립을 등록해 놓은 다음에 라이브 숏클립을 상품 등록하는 페이지에다가 추가 등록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잘 활용을 하셔서 좋은 영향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